수도권 뉴스 오늘은 할리우드 다큐 영화의 소재가 된 이천 도자기 소식 전해드립니다. 성남에서 최홍기 기자입니다.
네, 미국 할리우드에서 이천의 도자기를 소재로 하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작품이 주변의 간섭을 받지 않고 적은 예산으로 만들어지는 이른바 저예산 독립영화의 산실인 선댄스 영화제에 출품이 돼서 수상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내용 함께 보시죠. 점토를 물레에 올려놓고 성형 작업을 합니다. 아무런 형태가 없던 흙덩어리가 작가의 손을 거치면서 아름다운 작품으로 변해갑니다. 날카로운 조각칼로 도자기 몸체를 뚫는 투각 작업을 합니다. 회색의 표면을 긁어냅니다. 그러자 붉은색과 푸른색 그리고 노란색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색채가 도자기 전체를 휘감습니다. 전통 도자기법인 상감 기법입니다. 도자기 전체에 백토를 바르고 이어 문양을 새깁니다. 주변을 긁어내자 학 한 마리가 탄생합니다. 양각의 도드라진 느낌을 강조한 기법입니다. 다큐영화 천년의 여정은 이천의 도자장인 다섯 명을 중심으로 제작됐습니다.
Then about two thousand three hundred years ago, Korea developed their ceramic art. Simplicity is one of the things that, uh, exemplifies Korean ceramics.
이번 다큐 제작은 지난해 미국에서 있었던 전통 도자기 전시회가 계기가 됐습니다. 이천시가 오백여 점의 전통 도자기를 선보였습니다. 또 도자장인 다섯 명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행사장에서 도자 시연을 직접 해보였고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You know, the traditional Korean pottery, how it's executed and what type of materials they use, and also the fact that they do carry on the tradition, um, which is, I think, fantastic. They don't forget.
이천 도자기가 현지 미국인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미국 할리우드에서 다큐를 제작하기에 이르렀고 오는
Exemplifies Korean ceramics.
Many of these early pieces were cone-shaped, fine geometrical lines engraved on the surface.
십이월 중순 세계인들의 평가를 받게 됐습니다.